네, 계속해서 여자중학교 100m 결승 경기 진행됩니다. 참가 선수 소개합니다. 1레인 이예서 신양중학교, 2레인 서연우 불광중학교, 3레인 이주연 월배중학교, 4레인 왕서윤 서울체육중학교, 5레인 권재희 언남중학교, 6레인 김소율 월촌중학교, 7레인 박승채 동방중학교, 8레인 김혜랑 거제중앙중학교. 네, 현재 4레인 선두입니다. 네, 금메달 주인공 서울체육중학교 왕서윤 선수입니다. 네, 금메달 서울체육중학교 왕서윤, 은메달 언남중학교 권재희.